어서 오세요. 서울에서 숨겨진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곳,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넘치는 곳, 서울 풍물시장으로 떠나볼까요? 그럼 입장할게요. 풍물시장은 오전 열 시에 문을 열고 오후 일곱 시에 문을 닫아요. 풍물시장은 만물시장, 벼룩시장으로 유명했던 황학동 시장에서 유래한 전통시장이에요. 황학동에서 동대문 운동장으로 이전했다가 이천팔 년 현재의 자리에 개설되었다고 해요. 지금 살짝 보셨겠지만 전통적인 물품과 현대적인 물품 모두 판매되고 있어요. 일 층에 들어오면 왼쪽에는 구제의류나 생활잡화를 판매하는 곳이 있고 오른쪽에는 골동품들이 판매되고 있어요. 오픈 시간인데도 많은 분들이 오고 가고 있었습니다. 풍물시장은 매우 넓기 때문에 오시기 전 꼭 홈페이지의 안내도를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엄청나게 화려한 복을 불러온다는 금거북이, 옛 선장의 조각상, 장식품, 그리고 팔 비트 컴퓨터, 전화기, 악기, 자개, 도자기, 시계, 가방 등 정말 다양한 물품들이 진열되어 있어요. 아마 풍물시장에 오시면 일 층에서 가장 눈길을 사로잡는 곳이 아닐까 싶어요. 평상시에 보지 못했던 정말 다양한 골동품들이 볼거리를 선사하고 있는데요. 이 형제처럼 보이는 조각상을 보세요. 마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품속에 숨기고 있는 맛있는 거 안 줄 거야? 싫은데? 이건 내 거야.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제 느낌일까요? 그 외에도 유적에서 발견된 유물 같은 조각상과 멋으로 수집한다는 엘피판, 액자와 그림, 국민학교 시절 교과서까지 다양한 것을 볼 수 있어요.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? 올라가는 길에 여물통, 지게, 피아노까지 정말 오래된 추억의 물품들이 많네요. 이 층에 도착! 풍물시장의 마스코트 장돌이가 반겨줍니다. 아주 해맑은 모습이에요. 이 층을 잠깐 살펴보면 대놓고 추억의 보물상자라고 해서 나중엔 엄청난 가치가 될 수 있는 지금은 구하기 어려운 옛날 영화 포스터, 각종 서적 외 백설공주 쿠션까지 추억을 떠올리며 나만의 보물을 찾을 수 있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물품들이 있죠. 저는 백설공주 쿠션이 눈에 자꾸 들어오는데요.
이 층에는 다양한 생활 잡화 및 의류가 판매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 층에 꽃이 되는 공간을 뽑으면 바로 여기예요. 청춘 일 번가는 옛 가게들을 그대로 복원해서 다양한 사진을 찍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예전에는 비디오 테이프로 영화를 봤는데 그 추억이 떠오르게 하는 풍물사 청춘 비디오 가게, 엘피를 직접 들을 수 있는 청춘 음악실, 전자오락실에서 즐기는 게임들, 그리고 당시 교복을 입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청춘 사진관, 거기다 꺼벙이 만화관까지. 데이트, 가족여행으로 어딜 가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서울 풍물시장 방문을 추천드려요. 분명히 색다른 경험이 될 거예요.